오군디.
5, 4, 3,
잠깐만.
아, 얘는 언제 확보를 찍지?
둘, 하나.
빵.
2000 남았네.
가자.
신난다.
야호! 내 돌 AS.
재미난다.
신이 난다.
더 게임 오브 데스.
<laughs>
8.
옛날 사람.
<laughs> 선생님이 해놓고.
하드.
<gasps> 아, 죄송해요. 밟았어요. 뭐지?
와, 하나 깨웠다.
생존기 켜세요.
뭐가 많은데요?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잠시만, 좀 많은데?
이건 기본 아닙니까?
뭐 줍니까?
뛰어. 아. 야, 그걸 뛰어들면서 줍니까? 어떡해. 도망가는 줄 알았더니만.
그게
<laughs> 줍니까?
참나. 어이가 없어서.
생존기 켜세요.
줍니까?
이게 커플의 믿음 아닙니까?
좋아요.
아니, 그런 게 어딨어요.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안 줍니까? 할 순 없잖아.
<laughs>
어?
당연히 줄 거라는 믿음.
없어요. 뛰세요.
어머님 죄송합니다. 제가 먼저 써버렸습니다.
어차피 한 번밖에 못 써.
물렸는데?
어머니 안녕, 즐거웠어요.
됐다.
이걸 살렸다.
와, 살렸어. 야, 이거 살려.
<laughs>
야, 이거 살리네.
날개 있었다, 다행히.
길 쩌네, 선생님.
아, 어우, 죽는 줄 알았다. 나 어디로 쏠 거예요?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가까운 쪽이요. 항상 그 뛰어가는 방향 쪽으로 숨을게요.
네. 굿. 아우.
천사 둘을 그냥 붙어서 막 때리는.
네.
아!
티티.
나가쁘고. <laughs> 리셋 되게.
야, 씨.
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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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뭐야?
왜?
잠깐 먹혔었는데 방금?
아니다, 아니다. 기분 탓.
뭐
생존기 켜세요.
버그인가?
먹고 바로 뱉어버리네. 맛없나봐요.
아, 트롤고기가 좀 질깁니다.
<laughs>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아, 날개 펴졌는데.
아, 이거 자동으로 펴지는 거임. 야, 도망가.
아이, 고참.
미인 자락 발라놔야지, 혹시 모르.
계속 걸리네.
딜이 탄탄하구만.
혹시 모른다는 건 뭔 뜻이에요?
<laughs> 물릴 수도 있으니까.
안 돼, 맞아, 황파, 안 돼. 맞았나?
오우.
어우씨.
오, 회복.
바로바로 가도 되죠?
넵.
네. <gasps> 아, 죽 깔았는데 한파 터졌어. 아이씨. 저 죽부클 20초 남았는데.
야.
근데 우리 뭐 굳이 의미가 있습니까?
네?
있나?
누가 밑에 떨어진 것 같았는데? 느낌 기분 탓인가?
기분 탓.
아닌데요?
아니, 떨어진 사람 있어요.
누가 떨어졌지?
기분 탓 아닌데?
누가 떨어졌지?
호봉이.
<laughs>
호봉 열심히 걸어오시는데?
뭐야. 저 하늘 공포 안 왔네?
올라가시죠?
네.
아, 선생님, 저 하늘 공포는 안 왔네요.
쟤 안 왔구나.
하나.
왜 안 왔죠, 쟨?
원래 같은 편 아니에요, 걔들.
아, 그래요?
예. 원래 이거 땅에서도 제일 끝에 거 땡기면은 그
아, 제일 끝에.
차단해야죠.
맞아.
사우리드들만 와요.
맞아요, 맞아요.
우리 때 친구들 둘 부르는 이유가 그거구나.
가가우.
<clears throat>
아, 개웃긴다. 나라님한테 봉화도 안 걸어놓고 미친 거 아니야?
네.
넵.
대박상.
나라님이 동나방이라고?
아니, 봉화도 안 걸어놓고.
아, 나한테 걸면 될 듯.
<laughs> 뭔 소리.
아, 너무 멀다.
왜?
설마 애들 나진 않겠지, 옆에 거.
저 데리고 와요, 계단에?
땡겨줄 수 있나요?
죽부 한번 깔아볼까요?
니우짜오가 <laughs> 스틸했어.
<laughs>
일단 죽부 깔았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보고 있습니다.
생존기 켜세요.
영훈이가 앞으로 쓰면 안 돼요.
그럴까봐 제가 벽에 붙어 있습니다.
Good job.
가수 왜 이렇게 빠르지?
생존기 켜세요.
오, 팔 아파.
아우, 딜을 어떻게 해야 되지?
여기 술사 먼저 잡아주세요.
네.
차단해야죠.
아, 나 변했어.
아, 뭐가 없구나.
좋아. 잘한다.
자, 황파 터져라, 황파 터져라, 터져라, 터져라.
아, 좀 더 늦게 들어올 거라. 아, 들어오자마자 걸렸어.
아우, 저 근딜 한 분이 저한테 공포 걸고 갔습니다.
그러네요.
누구지?
왠지 저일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닙니다. 누가 봐도 판다였습니다. 뒤태는.
<laughs>
또 공포 걸러 오다가 지속시간이 다 돼서 혼자 걸려서 갔습니다.
방금 이해제했다. 해제쿨 빨리 돌아온다. 형원 개꿀.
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아시죠?
근데 저 걸렸어요.
오케이.
안전하게 일단 하나는 매제하고 갈게요.
납.
네. 죄송해요. <laughs>
음?
죽손으로 땡기셨는데 분명히.
아, 제가 죽선을 당겼는데 탱커님이 저 앞으로 가셔서 사인이 안 맞았네요.
<laughs> 이렇게 호흡이 잘 맞다. <laughs>
<laughs> 아, 이제 토템 깨야 되는데.
이러고 떨어져야 재밌는데.
한 번 더 밀어볼래?
<laughs>
아예 안 떨어지네.
진짜 올라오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저게 뭐야.
근데 저거 가만히 서가지고 독 뿜어요. 짜증나게.
아, 뭐야, 저거 나쁜 놈.
나 중첩이 저렇게 4개나 있었네? 죄송. 본체 누가 맞았어요? 안 맞았구나.
모르겠어요.
뭐야, 이렇게 한 번에 죽어. <gasps> 우리 죽기님도 있는데.
뭐야, 하나 터졌다. <gasps>
아 맞네.
맞네. 말을 안 해줘요.
<laughs> 아니, 쟤 그건 뭔.
버닝 클래스를.
말을 해줬어야지.
아, 이거 왜 안 끊어줘.
아, 나 너무 아까워.
가속, 가속,
아 스킬 잘못 썼다. 에이.
아, 가속 물려.
아. 아, 나, 씨, 내 팩 왜 자꾸 죽는 거지?
이리 와. 이리 와.
아, 씨.
체력이 0이 돼서 죽는 게 아닐까요?
역시 현명해.
<laughs> 아, 오탱의 여파가 아직 남아있어.
어깨가 너무 무거움.
아니, 그것보다도 내가 자꾸 뭔가 탱을 하려고 포지션이.
저 이쪽에, 반대쪽에 가 있을게요. 그냥.
저 중간에 12시 할게.
예.
예.
화이팅.
납.
셋, 둘, 하나.
아, 코 물린다.
바닥은 피해야죠. 차단, 차단해야죠.
네.
셋, 둘, 하나. 바닥은 피해야죠.
뭐 나한테 뛰냐 자꾸.
바닥은 피해야죠.
굉장히.
바닥은 피해야죠.
딜러님들 토템 깨기 편하라고 저한테만 뛰네요.
차단, 차단해야죠.
네.
잠시만요, 호봉님. 그쪽 잠시만.
둘,
그쪽 잠시만 깨면 안 돼, 깨면 안 돼.
잠시만요. 아, 피 적은 거 그거 깨면 안 되는데.
큰일 났다. 뭘 하겠는데? 저쪽 다시 깨줘.
천천히 다시 가십시다.
바닥은 피해야죠.
납.
그걸 또 깨시면 안 되는데?
에,
아, 왜 그랬어? 누구야?
바닥은 피해야죠.
제 선수가,
그 토템, 아우, 저거, 아, 폭탄 터집니다.
셋, 둘,
왜 줘? 이거 왜 이렇게 꼬이지?
토템 옆에 폭탄 있어서 한 자리 비우면 안 돼요, 이거.
바닥은 피해야죠.
폭탄 생겨요, 계속.
아, 맞네. 죄송합니다.
리리리리리.
바닥은 피해야죠.
에이, 저도 비었어. 저도 터트렸어.
리리리. 아, 복사 깨면 안 되는구나.
바닥은 피해야죠.
여기 죽어야겠다. 등보야? 안 죽는다?
차단, 차단해야죠.
네.
셋, 둘,
이거 업그레이드 되겠습니까? 이래서?
안 된다.
안 돼요, 돌 깨져요, 이제.
내 돈. 내 돈. 내 돈. 아, 괜찮아요. 뭐, 네. 안 되면 13단 돌 가면 되지. <laughs> 13단 이상 해주겠지, 뭐.
13단 도적으로 해줌.
오케이.
13단까지 가면 도적으로 해줌.
알았어. 마라바밤바. 빠바바바.
딜이 정말 안 나오네. 세팅을 바꿔서 그런가?
바꾸셨습니까?
네.
죽기는 단일에서는 <laughs> 좀 약간 똥이라. <laughs>
아니, 이거는 좀 너무 안 나와서.
B.O.B. 밥이 없네. 빠라밤.
셋, 둘, 하나.
우후.
바닥은 피해야죠. 차단, 차단해야죠.
둘,
하나.
이거 폭탄 나오는 거 봤어.
바닥은 피해야죠.
아, 이번에 다 절로 뛰네.
바닥은 피해야죠.
야, 야, 야. 굴, 굴.
누군가 하나가 어마무시하게.
바닥은 피해야죠.
어,
안 된다.
지금 굴 땡겨놨어요.
차단해야죠.
저 지금 딜 안 하고 있어요. 야, 굴 한 마리. 너 뭐해?
바닥은 피해야죠.
이걸 빡 때려봐요. 빡 때려봐요. 이걸. 빡 때려봐.
어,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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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
안 되나?
좀만 더, 좀만 더.
아! 됐다?
바닥은
됐다?
어우, 씨.
됐다, 됐다.
피해야죠.
와, 굿자.
이게 발동으로 나온 애는 컨트롤이 안 돼.
그쵸, 안 되지.
아,
차단해야죠.
대기해 놓으면 애들 안 때릴걸요?
피해야죠.
저 진짜 식겁했어요, 지금.
돌 깨진다.
내 도란이다.
이걸.
차단해야죠. 바닥은 피해야죠. 바닥은 피해야죠.
질병 해제가 3명이 되는데
바닥은 피해야죠.
아무도 해제 안 하고.
4개가 남아있어.
<laughs> 저도 해제 안 하고 있거든요, 심지어.
바닥은 피해야죠.
<laughs>
아이고.
차단해야죠.
저만 해서 생색내려고 얘기했어요.
그렇군. 잘했다, 잘했다. 어차피 자락 발려 있어서 뭐.
차단해야죠. 바닥은 피해야죠.
와, 깔끔한 삼각형.
아, 멋져.
바로 틀어짐.
차단해야죠. 바닥은 피해야죠.
<laughs> 그걸 또 못 보는 사람이 있다.
바닥은 피해야죠.
사람이 이래 비뚤어졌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이제 내려가서 잡나요?
예.
예.
예, 쭉 밑으로 가서, 예, 그냥 저렇게 쭉 가서 그렇게 갈게요.
네.
다 알아들었어?
아니요. <laughs> 어떻게 가겠지.
행동 지켜세요.
탱커 가는 대로 하면 되지 뭐.
행동 지켜세요.
어, 이렇게.
<laughs>
해골 먼저 때려주세요, 의술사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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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굿.
본 건 다 한다.
어?
차단, 차단해야죠.
응?
주먹님 모르는데?
처음에 어그로이 저한테 없었던 것 같던데 <laughs> 몇 마리가.
폭탄, 폭탄.
차단, 차단해야죠.
이야. 고고.
아빠 이제 소식이 있기 없기.
<laughs>
어,
안돼!
어? <laughs> 왜?
떨어질 뻔. <laughs>
떨어질 뻔했어요.
고고. 자, 잡아놓.
님짜 안돼! 그러지마!
<laughs>
아, 왜 한 마리 저마
한 마리 또 왜 안 오는 거지 왜?
돌아갔다, 원래 있던 곳으로.
생존 본능이 좋은 친구네요.
고고. 그러게요.
차단, 차단해야죠.
야.
짝! 탱커한테 돌진 맞추는 딜러들이 있다.
<laughs> 호, 뭔가 해보랬나?
오.
야호.
와, 나 말 탔어. 그 사이에. 와, 대박.
아, 저도 한번 지금 옷을 빨리 누르면 되던데.
<laughs> 대박.
저거 쫄 나오기 전이면은 전투 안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.
맞아요.
아니, 맞아. 빨리 가서 안전히 가자.
그래서 거의 탱이랑 동시에 들어가서 들어가자마자 타면은 타지던데요.
바이.
맞습니다.
그렇습니다.
나의 졸들아, 딜해라.
예, 알겠습니다.
졸드라. <laughs>
으치. 피하지 않아, 죽기는.
굉장해.
대마보 장장네.
일본 사람이 말하였다. 굉장해.
굉장해.
에?
네.
정말 소울리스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뭔 소리예요.
<laughs>
소울리스라니.
알았어. 이따 치고.
음?
차단, 차단해야죠.
아이고, 엉뚱한 데 차단했다.
아이,
아, 진짜 두 개나 들어갔다.
난 죽손했는데 망했어.
내가 신방 넣었는데.
잘했는데.
또잉. 아, 넙죽 걸렸다. 뭐냐는 안 돼. <coughs> 와, 폭탄, 폭탄.
다 처리했어요.
네.
9분밖에 안 남았다고?
도망쳐야지 나는 그러면. 그러게요, 시간이 별로 없네요.
와우.
괜찮아요. 와우, 나도 데리고 가줘. 버섯 안 뜬다.
꼈다. 아, 망했다. 망했다. <laughs> 안돼.
안 된다!
안돼. 됐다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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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다시 꺼냈다.
오우, 씨. 큰일 날 뻔.
이게 공중에서 떠 있는 게 제일 좋네요. 안전하네요. 공중에 떠 있는 게. 일로 뛰어와서 저 계단으로 뛰어내려야겠다.
애드가 났는데요.
예?
예?
리오님 에든했어요.
어?
못 산다?
어?
이걸 또 자기 돌을 이렇게 깨먹네.
차단, 차단해야죠.
어? 레드인가?
리오님 보고 오던데요?
그건 맞아요.
<laughs> 이래서 그런가?
<laughs> 몰라요.
에이, 설마 포탈 나오자마자 <laughs> 힐을 했을까요?
차단, 차단해야죠.
아, 저는 힐러인데 했겠지.
바로
그래, 맞다.
와 이거 뭐야?
오근들의 위험. 오근들의 위험.
다 같이 맞아 이걸.
맞지.
갈게요.
네?
저 뭐 없는데? 얼굴 튀었는데?
뭐 없는데.
예?
아, 방금 수혈 돌았는데 뭐가 없어가지고 피운동이랑.
뭐야 이거? <laughs>
<laughs> 꿀잼.
스케이트 못하는데.
정한 친구들은 항상 으아.
와, 저거 빨리 잡혀서 조금 올라나 쿨이?
셋, 둘, 하나.
아, 없다.
이쯤에 있으면 뭐 각자 알아서 갈 수 있겠죠.
넵.
왜 아무도 안 잡아요?
켜세요.
몰라요.
왜 아무도 안 잡을 거야?
아, 호봉장이 <laughs> 매일 잘 줄 알았는데 실망이네. 내 거 뺏어 먹었어.
누가?
얌얌.
<laughs>
안 잡아요 저거 어떻게?
제가 매주할게요.
아, 네. 저는 아재빔을 아껴두고 있었거든요. 네.
생존기 켜세요.
저 혼자 가겠습니다. 아, 킬러님 가셨네. 가운데 거 제 거.
넵. 넵.
다음 거 매주 좀 해주세요.
나 없는데.
용행 호공 성상님.
나와요?
생존기 켜세요.
그냥 되지 않나? 안 되나?
될 것 같은데요?
탑으로 가시면 됩니다.
고고.
5분 된다.
안돼, 안돼.
블러드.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나와요 우리?
예.
설마!
설마가 설마 진짜 그 설마가 맞을 겁니다.
Oh my god!
아니 말을 해줘요.
잠시만.
저 북 있어요.
아, 아니, 블러드 클 없다고 이렇게.
그러니까 이게 안 쓰다 버린다니까. <laughs> 아이, 어련히 들어왔겠거니.
블러드 클 없다고 이렇게. 후.
설마 진짜?
진짜.
안 쓴 거 저는 안 썼어요.
저는 북이 없습니다.
그리고 아까도 블러드 안 쓰지 않았나요? 우리? 오탱 갈 때도?
몰라요.
그때는
안 썼죠?
네.
<laughs> 난리다.
대단한 사람들. 갈게요.
셋, 둘, 하나.
네.
차단, 차단해야죠. 생존기 켜세요.
이거 평고로 밀리는 동안 잡을 수 있을까요, 쫄들?
안 되지 않을까요?
그럴까요?
바닥은 피해야죠. 생존기 켜세요.
그 죽부는 쿨 얼마 정도 돼요?
차단, 차단해야죠.
25초인가 그래요.
그럼 매번 쓸 수 있고. 그 이감 혹시 찍으셨어요?
네, 제가 죽부를 계속 거기다 깔을게요.
네. 예.
나?
생존기 켜세요.
아니 그냥 그 딜 하시다가 뒤에서 바로 그냥 죽부 깔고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해서.
차단, 차단해야죠.
글쎄요, 방금은 아재빔이 있었는데 어떻게든 좀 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.
생존기 켜세요.
그러니까 이게 죽기도 광을 치려면 작업을 좀 해야 돼가지고.
바닥은 피해야죠.
아, 예.
<laughs>
전 뭐 죽기를 전혀 모르니까.
차단, 차단해야죠. 생존기 켜세요.
아하. 블러드 또 안 썼잖아. 말을 해줘.
아, 빨리 써줘요.
<laughs> 아니 도대체
아니, 진짜면서요.
진짜
아니
생존기 켜세요.
쓰기 직전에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저 딜사이클 보다가 아니 이게 익숙치 않으니까.
차단, 차단해야죠.
아, 죄송해요.
바닥은 피해야죠.
알겠습니다.
아니요.
네, 썼어요.
아니요.
죄송할 거 없는 것 같긴 한데.
생존기 켜세요.
저도 북 있는데 안 찍고 있었어요. 괜찮아요.
너무 쓰라고요.
하여튼 기억해냈습니다.
제일 낫네, 역시.
차단, 바닥은 피해야죠.
역시 나이는 허투루 먹는 게 아니다.
생존기 켜세요.
제일 낫다.
또 살려줬네.
자, 이번에 저 아재빔 왔어요.
예.
차단, 차단해야죠. 생존기 켜세요. 바닥은 피해야죠.
바닥.
쫄 빠지시면은 저 냄도 원래 시작하던 위치로 갈게요.
생존기 켜세요.
네.
여기서 그냥 잡으세요.
아.
아, 여기 잡으라고.
일로 오시면 안 되는데?
제가요.
<laughs>
제가요.
차단, 차단해야죠. 생존기 켜세요.
이렇게 안 통한다 서로. <laughs>
아, 차단 안 해주셔서. 고생하셨습니다. 아싸. 업그레이드 됐다.
수고하셨어요. 제발.
이게 다들 걸리면 일단 뭔가 무의식적으로 가운데로 가요.
너무했어.
하, 레자.